네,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관세 정말 정말 세게 때리고 있습니다. 이 관세에 대해서 얘기가 많고 관세 때문에 고립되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왜 이렇게 할까? 이유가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를 통한 노림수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대중국 수입 비중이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대중 수입 비중은 이제 11%, 25년도 1Q 얘기입니다. 1Q 얘기고 20년 만에 최저입니다. 그럼 도대체 20년 동안 얼마나 대중국 무역을 적자를 봤단 말인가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25년도 1Q 중국으로부터 수입한 금액이 1,027억 달러. 감이 없으시죠? 이게 트럼프 행정기 1기 무역전쟁 시작하기 전에 18년도에 22%, 그리고 이제 25년도 들어와서 이제 13%. 이거 이후 최저치입니다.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 이게 최저치 10% 미만 떨어지면은 굉장한 개혁이다 라고 봐도 될 것 같고, 24년 기준으로 미국하고 중국 무역 통계를 봤을 때 미국의 대중국 수출은 1,453억 달러 이렇게 이제 중국에다 수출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또 이제 감소 추세고, 반대로 4,289억 달러를 수입을 합니다. 예, 이건 또 증가 추세고, 이건 떨어지고 있고, 물건 파는 거는 점점 감소하고 있고, 물건 사오는 거는 중국으로부터 증가하고 있고, 무역 적자 플러스 마이너스 했을 때 손익을 따져봤더니 2,954억 달러. 23년 대비 계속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 이게 무려 한화로 환산을 하면은 4,000조가 넘습니다. 4,132조. 4,000조. 감이 없으시죠? 4,000조라는 돈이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 1등 압도적인 매출 1위 기업 삼성전자가 24년도에 약 300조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회사 12개가 있어야 돼요. 12개가. 네, 12개가 있어야 돼요. 그 정도로 중국에 퍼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장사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사실 사업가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거슬렸을 거라고 추측이 되고, 이거 외에 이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제 관세를 활용하는데, 지식재산권, 기술 탈취 대응. 그러니까 중국 그러면 일단 짝퉁, 짝, 뺏긴 거. 미국은 이제 그래도 실리콘밸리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중국의 이제 기술 탈취, 지식재산권 침해 행위를 제재하기 위해서 301조 조사 기반으로 이제 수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관세를 부과함으로 인해서 이제 컨닝하지 마라, 치팅하지 마라 이렇게 압박을 주는 겁니다. 단순한 이게 경제 문제가 아니라 패권 경쟁의 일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기술을 가진 자. 현대사회에서는 기술, 정보. 그래서 정보기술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이거 가진 자가 패권을 쥐기 때문이죠. 이거를 트럼프 대통령은 뭐 굉장히 좀 잘 꿰어서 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 잠깐 살펴봤더니 우리나라도 대중국 무역 적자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68억 달러, 약 한 10조 정도. 10조면은 우리나라 1등 커머스 기업인 쿠팡의 한 분기 매출 정도 수준입니다. 한국은 사실 이제 중국을 대상으로 장사를 잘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쩌다가 대중국 무역 적자를 나게 됐을지, 요거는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좀 퍼준 게 많지 않나, 빌미를 많이 제공한 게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23년도에 처음으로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이때 180억 달러, 약 25조. 이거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거보다는 이제 우리나라도 불경기고 하니까 수입을 이제 줄어고 있고, 수입 자체가 중국으로부터 줄고 있고 하니까 뭐 그렇긴 하겠지만, 아무튼 23년도, 24년도 적자. 이건 굉장히 충격적이다. 수출은 줄고 수입은 늘고, 뭐 단순하죠. 중국의 내수 경기 둔화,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등 주요 부품의 수출 부진. 우리나라에서 이제 중국에다 팔아먹는 게 좀 약했고, 반대로 우리는 중국으로부터 원자재, 부품 그러면 일단 중국산 많이 쓸 수밖에 없잖아요. 싸구려 그러면 중국산, 막 갖다 쓰는 건 다 중국산 쓰다 보니 중간재 수입 이런 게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우리나라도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를 좀 볼 필요가 있고요. 이거 외에 트럼프 관세 노림수 또 하나는 이제 관세를 때림으로 인해서 수입을 억제, 수입을 억제. 미국 자체에서 생산해서 자급자족하자 이겁니다. 미국 제조업 부활과 일자리 창출, 이 노림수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제 미국 내 제조업 활성화 및 블루칼라 노동자층 지지 확보도 좀 하겠다. 디트로이트 같은데, 전통 공업도시인 디트로이트 이런 데 이제 살리겠다. 이런 게 있고, 제조업체가 이제 해외 대신 미국 내 공장을 세우도록 유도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농심, 예를 들면 농심, 그 다음에 삼양이 되게 많이 떴죠. 네. 불닭볶음으로. 근데 농심은 미국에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관세에 대한 이 벽을 좀 피해갈 수가 있는데, 삼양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미국 첫 진출을 했는데 공장이 없습니다. 관세 두드려 맞게 생겼어요. 이게 굉장히 큰 고민이고, 니네도 그러면 공장 지어라. 뭐 이런 취지입니다. 미국 자체의 제조업을 활성화시키겠다. 실제로 이제 뭐 포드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을 압박해서 트럼프가 직접 해외 공장 이전 계획을 번복하게 한 적도 있습니다. 미국 제조업 부활과 일자리 창출 외에 추가적인 요소도 이제 두 가지 정도 더 뽑아볼 수가 있는데, 일단 하나가 재협상 카드. FTA를 그 전에 트럼프 전에 했었잖아요. 이제 뭐 사인하고 나면 계약이라는 거는 사실 낙장불입입니다. 계약이라는 거는 이제 지켜줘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무역협정 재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협상 지렛대로 좀 활용을 하고 있다. 굉장히 영악한 거죠. 실제로 이제 한국과의 FTA 재협상에서도 자동차 분야 일부 양보를 좀 이끌어내면서 미국에 유리하게, 그러니까 뭐 한국이랑 미국이랑 뭐 이렇게 뭐 누가 이렇게 유리하게 누가 이렇게 뭐 불리하게 이렇게 했던 거를 이 게이지바를 조금 더 이동을 시키는 이런 재협상 카드로도 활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뭐 트럼프가 정치 전문 정치인은 아닙니다만 아무튼 뭐 대통령이고 정치인이 이제 돼버렸고 지지율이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뭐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죠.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지만은 명확한 지지층이 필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관세를 활용해서 정확한 자기의 팬덤 지지층을 확고히 가져가겠다. 특히 이제 중서부 제조업 기반 주의 트럼프 지지층은 계속해서 이제 좀 결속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 뉴욕이라든지 뭐 캘리포니아라든지 좌우로는 좀 많이 두드려 맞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중서부 뭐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지지층 결속을 잘 해나가고 있다. 아메리카 퍼스트. 예. 이거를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이 구호와 함께 이제 강경 무역 정책을 정치적 메시지로도 활용하고 있다. 실제로 그런 액션들을 취하고 있고. 그래서 뭐 지금 취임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2기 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1기랑은 확실히 좀 다른 모습이고, 또 하나는 어쨌든 이후에 어쨌든 두 번이나 대통령 된 사람이에요. 이거는 또 인정을 좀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레거시 미디어에서 굉장히 많이 찍고 있고 주요 국가들로부터 공격을 많이 당하고는 있지만은 임기 끝까지 뭐 어떤 퍼포먼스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쨌든 장사꾼이기 때문에 정말로 미국에게 득이 되는 정치를 하게 될지, 아니면은 개인의 철저한 개인을 위한 정치만을 하게 될지, 요거는 우리가 좀 더 지켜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분명한 건 이러나 저러나 우리나라의 트럼프의 30분의 1도 <laughs> 30분의 1이 뭐야? 100분의 1도 따라가는 정치인이 하나도 안 보인다는 거. 이건 좀 개인적으로 씁쓸합니다.